오 분 대기다, 오 분 대기.
아, 그래서 그쪽으로 나오고. 본인 내려가서 옆에 일단 세워놓고.
안 돼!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가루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도 계속 여기서 이 침잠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해가면서 해야겠네.
막대기를
근데 이걸로 저으면서
이걸로 저으면서 이렇게.
아니 와르바시
본인이 최대한 이렇게 이렇게
네, 그렇게
이게 막대기보다 잘 저어지지.
뜨면은 예, 왜냐면 요 상태로 그냥 찍었으면요 반드시 자국 납니다. 그래서
네네.
응, 옆에가 문제야. 또 면에는 잘 칠해지는데 그래도.
이걸 옆에를 먼저 칠하고 위에를 칠해야 되겠어요.
근데 옆에 칠하면 말라버리면은 또.
예, 맞.
근데 옆에 칠하니까 롤러 칠하니까 위에 물감이 불룩 튀어 올라.
어, 볼록 튀어나와.
그럼
이율 맞잖아. 여기서
어, 금을 만드시는 분들이.
저기 뾰족한 모서리에는
모서리에는 지난번에 썼던 붓 있잖아요. 그걸로 살살살 옆에를 다 했으면 좋겠어요.
모서리는 안 해도 돼.
모서리는
아니, 저 붓으로 다 전체를 다.
근데 요즘은 금도 너무 노랗게 안 하잖아요.
그래요?
너무 노란 거는 촌스럽잖아.
너무 띄어도
너무 튀어도 안 좋지.
너무 띄어도 날려 보일 것 같아요.
자연스러워요.
네.
근데 됐어. 나무 있겠네. 핸드폰 박
완전 새거 됐네.
감독님 작품이네 작품.
감독님. 이거 하고 다녀야 아니 우주 같아요. 괜찮아?
자, 하나, 둘, 셋. 자, 들어. 가면 돼.
이렇게.
아, 그 철에는 철에는 기대면 안 돼요.
네, 됐습니다.
우리 기대 봅시다. 자, 조심해. 됐고.